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발차기 8수 무릎 찢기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찢기 하실 때는 무릎으로 상대방 여기 대퇴부, 정면, 측면, 갈비뼈 노리고 차시는데, 무릎 구부리시면 안쪽 대퇴부 안쪽 여기 이쪽 무릎 안쪽에 뼈 있는 쪽 있죠. 안쪽에 있는 이 뼈로 차시는 겁니다. 정면으로 해서 이 슬개골로 차시는 게 아니고 무릎을 구부렸을 때 대퇴부 쪽에 끝에 이 뼈로 차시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을 살짝 틀어서 차시는데 상대방을 잡고 어깨 잡으시고 정면, 측면은 여기 차셔야 되니까 돌려차기 하듯이 가는데 무릎 구부려서 찍으셔야 되겠죠. 측면, 그 다음에 올려치기 할 때 잡으면서 잡아당기면서 상대방 어깨나 목을 잡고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갈비뼈를 노리고 차시면 됩니다. 네, 구분 동작을 하시는데 천천히 하시면 어떻게 하시냐면 정면, 측면, 올려치기 이렇게 하는데 빠르게 않고 천천히 하겠습니다. 한 동작 할 때 이게 원래 기본수 한 수인데 응용 동작에 가서 세 가지 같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면, 측면, 올려치기 이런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왼발 앞서기 하시고, 자, 하나, 정면, 둘, 측면, 셋, 올려치기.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정면, 둘, 측면, 셋, 올려치기. 자, 발 바꿔서, 자, 하나, 정면, 둘, 측면, 셋, 올려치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면, 측면, 올려치기. 자, 발 바꿔서, 자, 하나, 정면, 측면, 올려치기. 발 바꿔서, 자, 하나, 정면, 측면, 올려치기. 자, 발 바꿔서, 자, 하나, 둘, 측면, 셋, 올려치기. 발 바꿔서, 자, 정면, 하나, 둘, 측면, 셋, 올려치기. 자, 발 바꿔서, 예, 준비하시고 숨 좀 고르시고요. 지금 동작 하실 때 하시다 보면 제가 이제 가상의 이미지를 그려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상대방이 있다 생각하시고 가상의 이미지를 그려놓으시고 상대방 어깨를 잡거나 목을 잡는다는 그 느낌을 상상하시면서 동작을 취하시면 되겠습니다. 치실 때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면 차려면 바로 가면은 슬개골로 부딪히겠죠. 그러니까 살짝 틀어서 안쪽으로 찬다는 느낌을 해서 뼈를 차시고요. 그 다음에 허벅지 쪽 돌려 찰 때는 어깨를 잡고 돌려치기 하듯이 상대방의 측면을 노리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의 급소는 허벅지 보면 여기 십자로 그리시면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면 쪽, 측면 쪽, 가운데 부분을 노리고 차시면 됩니다. 예, 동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